안녕하세요.
37 나옵니다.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6월 24일 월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녹동에서 배를 타고 북바리 외수질 낚시죠. 다잡아낚시 나왔습니다. 현재 날씨 지금 장마 기간이죠. 올해 첫 장마인데, 첫 장마? 네, 아무튼 네, 잔뜩 흐립니다. 오늘 비 예보는 없었던 것 같아요. 물색 좋습니다. 바람 약간 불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북바리 외수질 낚시. 대상어종은 북바리지만 반하어죠. 네, 민어 외수질 낚시도 마찬가지고 바닥에 있는 고기는 웬만하면 다 나옵니다. 오늘 장비와 채비 6.7피트 외수질 전용 로드입니다. 5.4대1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 릴, 원줄 합사 3호, 채비 카고 빨대 채비 봉돌 40호, 세이코 바늘 22호에 미끼는 역시 흰다리 새우입니다. 북바리 정말 올해 개체수 많고 많이 나왔죠. 네. 보통 이제 제 기준으로 작은 녀석들 3자 미만은 잔발이라고 그 위로는 킵을 했는데 오늘 킵 사이즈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5자 나왔으면 좋겠어요. 운 좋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입질, 입질, 입질. 여기가 수심이 꽤 깊네요. 30, 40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수심이 깊고 조류가 좀 있습니다. 아, 이 작은 게 올라오는데, 아, 얘는 킵해도 되겠다. 뱅글뱅글뱅글. 3자 넘겠네요. 3자 정도 되겠네요. 오늘 첫 북발입니다. 킵하겠습니다. 수심 깊은 데서 올라오니까 눈이 톡 튀어나오네. 해무가 잔뜩 꼈죠. 네, 비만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물색도 좋고 물도 잘 가고. 여기가 수심이 한 3, 40m 나오겠어요. 깊어요, 깊어. 다잡아낚시. 5자 한 마리 운 좋게 걸었으면 좋겠다. 네, 5자. 잔바리들 말고 3자 이상들, 네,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입질 봤죠? 에이, 먹어라. 줘버려. 그냥 니 편하게 먹게 줘버려. 아이고, 쫙 덥석 받아 먹었는데 쬐깐합니다. 뭐가. 편하게 먹었어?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이 귀한 쏨뱅이가, 아이고, 귀하디 귀한 쏨뱅이가 나왔네요. 잔바리보단 쏨뱅이입니다. 입질, 입질. 먹어야지. 쏨뱅이 같죠? 잔바리. 잔바리네요, 잔바리. 잔바리입니다, 잔바리. 잔바리요, 잔바리. 아, 자, 오랜만에, 예, 오랜만에 알잖아, 너도. 오, 입질, 입질, 입질. 입질, 톡톡 보이죠? 초리대 안 보이나? 물고 있어, 버려. 쫙. 아이고, 또, 예, 귀한 쏨뱅이가. 아이, 좋아. 쏨뱅이는 좋아요. 잔바리는 싫어. 자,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생긴 거울 앞에 내 모습. 예전에 쓰다가, 네, 요 며칠 쓰고 있는데 가성비 짱입니다. 개당 500원. 하지만 단점이 있죠. 빨대가 뿔나져 버리면 채비 연금이 심해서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재활용이 안 돼요. 빨대가 깨져 버리면. 우와, 입질. 고패질하고 살짝 들어주는데 그냥 툭툭툭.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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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발이네. 우짜. 요건 조금 고민되는데 구이용으로 챙길까? 와, 야, 얘 입에 지금 새우하고 와, 너 뭐 이렇게, 아니야, 이거 놔줘야 되겠다. 잔바리 뭐 묶고 있죠? 네, 작은 치어들. 너도 뽀뽀하고 아, 너, 이거 잠깐만, 안 돼. 요거 치우고 뽀뽀해야지. 어이구, 뭘 많이 뱉었어. 오, 뭐 많이 있다. 아, 그냥 뽀뽀하고 싶어 올라왔구나. <laughs> 네, 여러분 또 말씀드리지만 북바리는 금지체장과 금어기가 없습니다. 구이용으로 방금 그런 녀석 챙기셔도 됩니다. 되겠죠? 네, 법적으로 뭐 금지체장이 없으니까. 하지만 잔바리들은 되도록이면 놓아주면 좋겠죠. 그래야 내년에 와서 잡고, 내후년에 와서 잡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북바리 낚시 쭈꾸미보다 쉽죠. 쭈꾸미보다. 낚싯대만 들 힘만 있으면 남녀노소 누구든지 할 수 있는 낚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바닥 찍고 고패질만 해주면 우두둑 물어요. 별다른 테크닉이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 북바리 다잡아낚시. 이제 큰 거 물어주고 안 물어주고는 운이니까 누구든 잡을 수 있죠. 예. 정말 생활낚시, 물고기 낚시 중 제일 쉬운 낚시 같아요. 겁나게 잘 나온 어종이죠. 북바리가 쏨뱅이보다 더 잘 나오죠. 올해는. 보통 그 5월달 이럴 때 배에서 200~300마리씩 나왔죠. 잔바리 포함해서. 그 중에 이제 키발만, 제 기준으로 키발만한 건 한 100% 중에 한 5% 정도? 어마어마하죠. 쏨뱅이보다 더 잘 나왔죠. 절대 북바리는 귀하지 않습니다. 이제 사드신 분들은 비싸다고 하는데 채비하겠습니다. 어허, 이런 불량품이 있나. 그 카고 끼는 그 쇠가 떨어져 뽑아져 버렸네요. 이게 소송 거래야 되겠구만. <clears throat> 채비하겠습니다. 봉돌이 아웃돼 버렸어요. 근데 엊그저께 쓰던 거라 데미지가 입었을 수도 있죠. 엊그저께 민어할 때 쓰던 거라. 자, 20개에 20개에 10,000원, 개당 500원. 어?
오래됐는 것 같아요. 사놓은 지 오래됐는데요. 아우, 500원 그냥 던져버렸네. 입질, 입질, 입질. 아, 물고 있나? <laughs> 우짜. 우짜. 얘 되겠다. 얘는 킵해도 되겠다. 수심 깊은 데서 오니까 메롱하고 왔네요. 얘는 그래도 구이용으로 킵해도 되겠네요. 네, 말랐다. 뭘 못 먹었어? 얘는 구이용으로 킵하겠습니다. 3자는 안 될 것 같아요. 킵하겠습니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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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히트인데 뭘까요? 뭐요? 도끼 꺼내라. 도끼 꺼내라. 도끼 꺼내라. 야, 도끼 꺼. 양태야, 도끼 꺼내라. 북바리는 빡대, <clears throat> 그렇죠. 경질대가 좋죠. 연질대보단. 왜 그러냐면은 일단 어초 낚시니까 대부분 어초에 있으니까 파고 들어버리는 그게 있으니까 일단 뽑아 올려야 되니까 연질보다는 경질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외수질 전용 로드인데 멀티 지깅 로드나 뭐 문어대 이런 게 좋아요. 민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초 흘릴 때 대물 민어들 물죠. 네, 일단 띄워야 돼요. 이제 연질대면 그 파고 들어보니까 허리힘이 약하면 못 버티죠. 허리힘이 강한 낚싯대가 좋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외수질 전용대라든가 뭐 downshot rod도 괜찮을 것 같아요. 멀티 지깅 대 아니면 문어대 허리힘이 강해야 돼요. 낚싯대의 탄성으로 그 버티고 뭐 릴 드래그력으로 버티겠지만 연질대는 저는 약간 비춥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입질, 대물 입질은 누구한테 올지 몰라요.
네, 진짜 모르죠. 누가 큰 걸 잡고 누가 작은 걸 잡지는 아무도 몰라요. 물론 작은 거 잡을 확률이 높겠지만. 와우, 입질이었죠. 방금 때렸잖아. 이렇게 뛰어서 때렸잖아. 입질, 입질, 입질. 아니, 그래, 자신감 있게 가져가. 히트. 간만에 히트. 오, 힘쓴다. <laughs> 힘을 써요. 아, 제가, 예, 잠깐만요. 아니요, 잠깐만요. 오, 힘쓴다, 힘써. 뭐지? 아니요, 옆으로 할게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힘을 써요, 여러분. 아니, 그렇게 안 커요, 근데. 근데 오늘 나온 것 중에 제일 커. <laughs> 사무장님. 뭐대? 여기서 뭐가 나오지? 와우, 북바리 괜찮네. 오. 아, 이거 뜰채각은 아닌데. 와우, 북바리 한 마리 나왔네요. 4자 되겠다. 여러분, 오늘 북바리 외수질 낚시죠? 예. 4자 되겠네요. 4자 한 마리. 오후에 입질이 없다가 방금 한 마리 잡았습니다. 4자 북바리. 우리 집 뭐야? 올라오다가요, 뭐가. 우와, 뭐야? 봤어요? 이거 뭐야? 채비 회수하다가 이것은 뽀록이다. 봤습니까? 뭐 걸었어요. 우와, 또 북바리다. 사무장님. 우와, 이렇게 뛰었는데 물었어. 여러분 방금 보셨죠? 예, 뽀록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채비 회수하다가 쫓아와서 덜커덕한 것 같아요. 6월 24일 월요일 북바리 다잡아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마기간이죠, 여러분. 지금도 잔뜩 흐린데, 그리고 아침에 해무가 잔뜩 꼈었어요. 근데 물색 좋고 바람도 그렇게 심하게 불지 않아서 낚시는 할만했습니다. 다잡아낚시 다 나오죠. 오늘 잔바리 몇 마리하고 쏨뱅이 몇 마리. 그래도 북바리는 3자 이상이면 키발만 하죠. 북바리 고급 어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회가 비싸고 그런다는데, 제가 늘 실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렇게 체감을 하지 않습니다. 네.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은 뭐 고급 어종이라고 비싼 어종, 맛있는 어종이라고 이렇게 체감하지는 않죠, 솔직히.
쏨배기만큼 흔한 어종이 돼버렸죠, 올해는. 오늘 그래도 사이즈 그나마 키발만한 녀석 두 마리 얼굴 봐서 만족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오자는 못 잡아봤네요. 장마 동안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왕눈이. 난 두 마리 회.
네, 두 마리.
사장님이 저거 복면 쓰고 계실 때하고 또 안 벗고 계실 때하고 또 틀리기 때문에.
방송할 때는 주관이다.
네.
여러분, 이건 구이용이랍니다. 구이용은 진공 포장해서 이렇게 포장해 주시네요. 진짜 깔끔하게 해주시죠. 구이용은 따로 진공 포장.
거기 안에 그거 있어요.
이제 뼈하고 대가리는 이제 지리로.
아, 배워갖고 이거 알바로 가야겠네.
네.
시급 좋습니다.
진짜 맞죠?
배워가지고 알바 좀 하다가.
이렇게 해서 진공 포장해 주십니다. 그러면 집에 가셔서 가는 동안 선어가 되겠죠. 네, 집에 가셔서 떠 드시면 돼요.
대표 사장님 오셨습니다.
사장님 죄송합니다.
우와.
금방 금방 할게요.
어이구, 자동이네.